설정 사진 찍을 때는 항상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형님도 없었어. 우리 그래도 임원진 아이가. 회장 없는 이면지잖아요. 아, 회장 없어. 회장 없었지.
지금부터 칠십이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재진남해군향우회 이천십칠 년 어, 정기총회 및 회장단 이취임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유년 한 해를 마무리할 이 시점에 정기총회와 더불어 군 향우 회장 이취임식이 동시에 개최됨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십칠 년 재진남해군향우회 정기총회 및 회장 이취임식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우리 남해 군정을 책임지고 계시는 우리 박영일 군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다음은 박덕주 남해군 의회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십칠 년에 우리 재진남해군 향우회를 이끌어 주셨던 배경훈 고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큰 박수 환영해 주십시오. 다음은 강처목 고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이영백 전 직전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패 강옥춘 어, 직책만 재무부장이고 내용은 같습니다. 전달하십시오. 자, 같이 촬영하시죠. 회장님 같이 촬영. 어, 시상품을 받으실 분은 항상 향후 행사 때마다 제일 수고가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예, 총무님들도 앞으로 나오시죠. 여덟 분 그대로 줄을 서십시오. 자, 회장, 회장님 가운데 서시고 같이 그, 저, 사진 한번 찍으십시오. 자, 이분들에게 감사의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십육 대 집행부를 고문님과 운영위원회에서 만장일치로 다음과 같이 선출을 했습니다. 회장의 김희석, 부회장 고현면 김호균, 서면의 이성민, 설전의 김종연, 이동상주의 정광수, 창선의 박남주, 감사는 서면의 강옥춘, 남면의 강경호, 이와 같습니다. 박수 소리가 크면 승인해 주시는 것으로 간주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원로이시자 고문이신 우리 백일원 원장님은 십칠 년을 해두셨는데 저는 팔 년밖에 못하고 갑니다. 정말 눈물나게 서운합니다. 아무쪼록 부족한 제가 칠십이 년의 역사와 전통을 이어온 재진남해 향우회에 몸담아 향우회를 이끌어온 것은 개인적으로 큰 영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향후 여러분의 많은 도움과 성원 그리고 내빈 여러분의 관심에 힘입어서 제가 잘할 수 있었던 데 대해서 깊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신임 회장인 우리 그 김희석 변호사와 함께 더 발전된 남해 향우회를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동안에 여러분들의 협조와 관심에 다시 한번 깊이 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김희석 차기 회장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막대한 중책을 맡다 보니까 과연 잘 수행할 수 있을지 많은 걱정이 됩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뜻을 모아준 여러 향우님들의 뜻에 부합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여러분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향우회를 잘 이끌어 오신 어, 전임 여러 회장님들과 임원님들의 노고에 머릿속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 향우회가 더욱 발전하려면 향우님들의 더 없는 참여와 관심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많은 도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그 우리 그 새로 취임하시는 우리 차기 그 회장님께도 전 향우인들의 그 축하의 뜻을 모아 그 축하 꽃다발을 증정하겠습니다. 자, 아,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어, 방금 또 우리 어, 재진남해 향우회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신 분이 계십니다. 이창희 진주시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예. 자, 이 향우회기 그 전달과 동시에 어, 차기의 어, 모든 어, 권한이 어, 넘어가는 겁니다. 예, 박수 한번 주시고, 예. 자, 회장님, 그, 어, 예.
차기 임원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기 임원진들 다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부회장으로 김호규 향우님, 회장 이성윤 향우님, 회장 김종윤 향우님, 회장 정광수 향우님, 회장 박낭주 향우님, 사무국장으로 박삼태 향우님, 재무부장으로 황학수 향우님, 기획부장으로 김성현 향우님, 아, 어, 박재영 향우님 인사했습니까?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총무부장 김성현 향우님, 기획부장 박재영 향우님, 예. 감사로 강옥준 향우님, 아, 감사로 마지막 강경호 향우님. 열심히 하는 의미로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재진남해군 향우회 이천십칠 년 정기총회 및 향우회장 이취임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고 어, 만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